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모델하우스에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왜 이상해? 오늘은 모델하우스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번영로하늘채라크뷰 모델하우스입니다. 정식 오픈은 8월 30일인데 제가 사전에 먼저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이렇게 구경을 왔습니다. 모형도를 먼저 보러 가볼 건데요. 어떻게 구현이 됐을지 너무 궁금한데 자세한 설명은 담당 과장님께서 해주실 예정입니다. 과장님, 저는 <laughs> 번영로하늘채라크뷰가 아무래도 네이밍이 라크뷰인 만큼 호수공원 조망이 나오는 세대가 가장 궁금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래서 어디 쪽에 나오는지 한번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현재 제가 서 있는 쪽이 선암호수공원을 위에 올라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01동 그리고 102동, 103동, 104동, 105동, 106동, 107동, 108동 이 전체 8개 동층에 보시게 되면 102동에 있는 84A 타입 라인이랑요. 그리고 B타입 라인, 그리고 103동의 A타입 라인, 그리고 F타입, 그리고 104동의 84A 타입, 그리고 84B 타입. 그리고 105동하고 106동 같은 경우에도 소파비를 어느 쪽으로 이제 두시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사선으로 해서 이제 조망권에 대한 부분을 확보를 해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저층부에 대한 부분이 아무래도 데크 형식으로 설계가 되다 보니까 1층이 다른 아파트 3.5층에서 4층부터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앞쪽에 뚝이 한 30m 정도 올라가다 보니 한 6층 정도만 되더라도 이제 서서 보시기에 호수 조망권에 대한 부분이 어느 정도 확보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그러면 6층 이상 올라가면은 그래도 호수공원 조망이 보일 것 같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전면동에 대한 부분은.
네.
그리고 101동하고 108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쪽에 있는 105동이 22층까지 올라가고요. 그리고 106동이 17층까지 올라가요. 그러다 보니까 그 층수를 넘어서는 이제 일부 층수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호수 조망권에 대한 부분을 확보를 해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이건 또 생각 못했던 부분이네요.
네. 사실 저희 아파트의 가장 특장점은 어디로 보시던지 전체적인 일조권과 개방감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 소형 모형도를 보시게 되면 여기가 대명 루첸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에코 하이츠라고 보시면 되는데 얘들이 20층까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10m 가까이 뛰어 올라간 형태에서 1층이 시작을 하다 보니까 107동 같은 경우에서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산조망권에 대한 부분이 나오죠. 예, 요걸 넘어서게 되시면은 이제 고층부 같은 경우에는 저녁에 보실 수 있는 도심 야경에 대한 부분까지도 확보를 해보실 수가 있어요.
<laughs>
지금 저희 단지의 서측면에 보시게 되면 전체적으로 이제 lake view에 대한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남서쪽으로 조금 몰리시는 경향이 있으시기는 해요. 근데 전체적으로 개방감이 있고
남동, 남서 다 조망이 뚫린 조망이 나온다는
그렇죠.
예, 개방감이 있어서 지금 보시면 저희가 주출입구가 101동, 108동 사이에 들어가면요.
층이시잖아요. 그렇죠?
부출입구가 여기 103동, 104동 사이에 들어가요. 예, 그래서 여기 전면층으로 보시게 되는 F타입 같은 경우에 84F는 요 한 라인에만 있습니다. 예.
84F는 총
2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저층 1층부터 해서 고층 부위까지 23층까지 전체적으로 다 호수 조망권을 구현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F타입은 지금 이 라인밖에 없으니까 만약에 내가 호수공원 조망이 당첨이 되어야 된다 하면은 F타입을 하는 것도 괜찮겠네요.
그렇죠? 무조건 당첨이 돼야 된다. 그렇죠. 예.
물론 이제 84A 타입이 이쪽 호수공원 view가 나오는 쪽이 당첨이 되면 제일 베스트겠지만 A 타입은 모든 동에 골고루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랜덤 배정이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조망에 대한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요런 F 타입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네.
고객님들께서 희망하시는 쪽으로 내가 동호수를 선정을 하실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게 101동, 108동의 특화 설계예요.
저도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네, 한번 가셔서 보실게요.
한번 가볼게요.
네.
그러면 특화가 되어 있는 동들이 101동, 108동이잖아요.
108동. 네, 두 개의 동만 있어요.
이렇게 모형도만 보면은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해하시기가 좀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저층부부터 고객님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108동 같은 경우에는 2층부터 세대가 시작을 합니다. 요 2층에 보시면은 창문이 굉장히 크죠.
네.
예, 옆쪽으로 해서 측벽으로 해서 창문이 굉장히 큰데 요렇게 해서 안방이고 여기가 드레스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 84A 타입에서 이제 삼면형 개방으로 이쪽까지 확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확장이 다 되어 있다 보시면
그렇죠. 예, 그 위에 세대가 드레스룸에 대한 부분은 확장이 되어 있고 일부 이제 오픈 발코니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쪽에 전면 발코니 그리고 측벽에 이제 오픈형 발코니 요렇게.
그럼 요 타입들이 어떻게 되나요? 명칭, 타입 명칭들이?
요게 A2-2, 얘들이 A2-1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게 교차를 하게 돼서 이제 층수가 어느 정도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법적으로는 19층 미만으로 해서만 요런 세대들을 넣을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17층 쪽에는 전체 오픈 테라스에 대한 A3 세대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 101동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시작이 오픈형 발코니, 드레스룸이 확장이 되어 있고 옆에 측벽에 테라스가 있는 세대, 그리고 그 위에는 전체 확장이 되어 있는 세대, 이렇게 해서 교차가 돼요. 예, 교차가 이렇게 되면서 이제 18층으로 올라가시면 전체 테라스. 예.
101동, 108동 전체 타입 구성은 같은데 어떤 층으로 시작을 하느냐가 다른 거죠?
그렇죠. 그래요. 예, 그렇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내가 만약에 101동에 10층이 됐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드레스룸이랑 오픈형 발코니가 되어 있는 세대를 계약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네.
예, 요런 특화 설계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요런 세대들은 묻지도 따지지도 않으시고 로또 맞았다 생각하시고, 예, 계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로또.
<laughs>
특히 이런 세대들은 일부 동에만 있기 때문에 희소성이 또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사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런 특화 설계가 되어 있는 희소성 가치가 있는 세대들은 아무래도 야음동 쪽에서는 많이 보실 수가 없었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많이 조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특히 또 A3 타입 같은 경우는 전체 두 세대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예.
진짜 로또인가요?
<laughs> 너무 이렇게 분산을 조금 시켜놨다, 너무 어렵다라고 하시는 고객님들의 반응도 좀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런 세대들이 있음으로써 아파트 단지에 대한 퀄리티라든지 프리미엄을 훨씬 더 올려줄 수 있기 때문에 요 세대들은 고객님들 랜덤 배정 되시는 거니까 무조건 당첨이 되면 계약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만약에 내가 이 타입을 청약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84A 타입으로 청약을 해야 하는 거죠.
<laughs> 그렇죠. 84A에서 파생이 된 세대들이기 때문에요. 84A 타입을 고객님들께서 이제 청약을 신청을 하시면 동호수가 배정이 돼요.
E1 타입도 테라스가 있잖아요.
네, 있습니다.
그 타입은 어디 동에 배치가 되나요?
이쪽 앞쪽으로 해서 볼까요, 저희?
네.
특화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조금 많이 보실 수 있게끔 저희가 요 5동, 6동을 지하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네요.
네, <laughs> 네, 비싼 모형도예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저기 보시면은 지금 101동의 경로당 보이시죠?
아, 네.
경로당 위층에 있는 세대들이 96A 타입, 96B 타입이에요. 그래서 이쪽 끝이 5호 라인, 그리고 중간이 4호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 5호 라인 쪽에 있는 게 84A 타입 테라스 세대입니다. 3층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예, 그리고 이제 4호 라인의 3층은 E타입에 파생된 테라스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2층은 96 테라스 타입이고 3층은 84 테라스 타입인 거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96 위에 지금 5호 라인하고 4호 라인이 A타입과 E타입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107동 전면 쪽으로 보시게 되면 어린이집이 저희가 별동으로 되어 있어요. 사실 이제 아파트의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한 동의 1층 라인에 보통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저희는 별동으로 해놓은 이유가 아무래도 저희가 500세대 이상 803세대로 들어가다 보니까 법적으로 국공립 어린이집에 대한 부분을 실현을 하실 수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후에 고객님들 입주하시고 그리고 이제 입회협이랑 그리고 지자체랑 그리고 시행사에서 전체적으로 같이 이제 국공립에 대한 부분을 찬성을 하시게 되면은 이 어린이집이 27년도 11월 달에 입주하실 때쯤 되면은 국공립 어린이집으로 구축이 되어 있을 거예요.
어린이집이 왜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나요?
되게 시드니의 오페라 하우스 같은 느낌이시죠?
네.
예, 저희가 조금 특화에 대한 부분을 해놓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젊은 분들이 조금 많이 입주를 하시려고 하다 보니까 이 주변에도 야음동 쪽은 지금 젊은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학교라든지 그리고 어린이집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생각을 하다 보니 코롱에서도 같이 그런 것들을 겸비를 한 것 같고요.
센트럴 같은 경우에도 커뮤니티 시설이라든지 아이들의 뭐 그 돌봄 센터라든지 그리고 키즈 카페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잘 되어 있다고 저는 들었어요. 그거를 저희 더욱더 이제 극대화하기 위해서 라크뷰 같은 경우에 이렇게 특화동으로 만들어 놓지 않았나 싶습니다.
맞아요. 저 센트럴 파크도 저 가보니까 커뮤니티가 굉장히 잘 되어 있던데 라크뷰는 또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108동 전면부 쪽에 보시면 sunken garden이라는 부분이 있죠.
네.
그 전면부 쪽으로 해서 밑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가서 고객님들 여가생활 즐겨보실 수 있는 GX룸이라든지 피트니스 센터, 그리고 스크린 골프장까지 다 구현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놀이터가 지금 세 군데 있는 거죠?
네. 네, 저희가 어린이집 바로 옆에 유아 놀이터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 해서 이제 101동 전면부의 어린이 놀이터, 그리고 108동 후면부 쪽의 어린이 놀이터, 이렇게 크게는 두 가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석가산도 두 개라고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저희가 아무래도 호수 조망권에 대한 view를 고객님들께서 많이 생각을 하시다 보니, 내부에 있는 이제 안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세대들은 조금 조망권이 확보가 안 되어 있어서 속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오히려 101동, 108동 쪽에 워터 라운지라고 해서 석가산에 대한 분수가 크게 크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108동과 101동 같은 경우에는 정리가 되어 있는 조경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사실 lake view에 대한 선호도가 그렇게 많이 높지 않으신 고객님들은 101동, 108동 주출입구도 가깝고 커뮤니티 시설도 이제 동선에서 가깝고 어린이집도 가깝고 안쪽으로 조경에 대한 부분이 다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저는 안쪽에 이제 그 배치가 되어 있는 101동, 108동도 굉장히 선호도가 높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요즘은 웬만한 아파트 조경이 공원처럼 잘 되어 있어서 요새는 또 조경비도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식재나 이런 걸 조금 신경을 썼는 게 주변에 공단이 있다 보니까 그곳에 굉장히 식재들을 많이 접목을 시켜 놓을 예정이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진짜 말 그대로 공원을 갖고 있는데 내부도 공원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자, 3층.
3층 이제 유니트 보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모델하우스가 굉장히 넓어요.
모델하우스 안 같아요.
저는
이건 뭐예요?
네, 여기는 나중에 고객님들 오셔가지고 인증하세요. 인증하시면은 인스타그램이든 아니면은 또 그 카카오 네, 안쪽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여기 중간 쪽에 보시면 이게 이제 sunken garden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조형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혜택이 있나요? <laughs> 와. 굉장히 신경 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유니트만 힘을 준 게 아니라 모델하우스 자체에 힘을 좀 많이 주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걸 축소판으로 해서 좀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84가 전체 세대수가 700세대잖아요.
그렇죠. 예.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세대수를 차지하고 있는 84A 타입 먼저 보러 가보겠습니다.
324세대, 예, 84제곱미터, A타입. 네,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보실게요.
네. 여기는 현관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창고예요. 네.
현관 팬트리죠.
자, 우측에 화장실이 있고요.
네, 우측에 화장실이 있고요. 네, 지금 전체 유사 옵션을 다 품목을 적용을 시켜놨기 때문에요. 확인을 해보시고 어떤 게 기본으로 들어가는지 꼭 비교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이 부분은 지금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서 이 부분은 모델하우스 오셔서 직접 보시고 상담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옵션에 대한 부분은요.
네. 네. 이쪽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자녀방.
큰 것 같아요.
네. 저희는 기본 창이 굉장히 크게 이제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일조라든지 아니면은 전체적인 뭐 통풍성에 대한 부분 좀 극대화 시켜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침실 두 번째. 네.
2번입니다. 여기도 아까 마찬가지로 창이 지금 중간부터 크게 나 있고요. 그다음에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되죠.
네, 맞아요.
크기라든지.
예. 지금 현재 저희가 앞에 서 있는 쪽이 알파룸 쪽이거든요. 원래 이쪽으로 해서 지금 여기 기본은 알파룸이에요. 여기 지금 현재 기본형 선택 시 점성과 같이 벽체가 설치됩니다 해서 요렇게 문 유상 옵션.
이거는 지금 유상 옵션
네, 유상 옵션으로 고객님들 팬트리 공간.
수납 강화형.
네, 맞아요. 팬트리 공간을 고객님들께서 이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네. 이 안쪽으로 해서 원래 방이었다 보니까 큰 창문도 들어가 있고요. 곳곳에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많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근데 사실 요거는 진짜 말 그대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나중에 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이 자녀가 많을 수도 있는 거고 가족 구성원이. 그리고 이쪽은 고객님께서 드레스룸으로 꾸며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기본적인 알파룸을 선택하셔도 되는 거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지금 네, 맞아요.
한 세트인 거죠?
그러니까 팬트리 강화형이 이제 되어 있다 보니까 숨겨진 공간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네. 저희 지금 거실 보시게 되면은 4.5예요. 4,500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예, 요렇게 호수 조망권이 요렇게 형성이 된다라는 거를 구현해 보실 수가 있으세요. 좀 이런 LED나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많이 신경을 썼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고객님들 조금, 예, 생각하시라고.
여기 기본적으로 소파나 이제 협탁이나 다 이렇게 배치를 했는데도 꽤 넓어요.
네, 맞아요. 예. 진짜 이게 거실 폭이 얼마만큼 넓으냐에 따라서 내부 개방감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4,500으로 해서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일반 아파트보다는 조금 더 넓다 보시면 되고 저희 천정고 같은 경우에 2.3m.
그냥 무난한 수준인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이렇게 폭이 넓어서 개방감이 있는 것 같아요.
2,300. 네. 네. 조금 더 높았으면 훨씬 더 개방감이 있지 않았을까.
더
예, 그런 이제 아쉬움이 조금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맞아요.
그래도 충분한 것 같습니다.
예. 지금은 알파룸이 없기 때문에 6인용 식탁까지, 예, 전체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실은 기본은 한 4인용 정도만 놓으시더라도 굉장히 넓게 배치가 되어 있는 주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저는 주방에서 좀 많이 좋았던 게 어쨌든 상부장, 하부장 곳곳에 이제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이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셨어요. 마감재를. 예, 그래서 이런 부분 적용을 시키기에 나름에 따라서 색상에 대한 차이는 조금 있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주방이 일단 넓어야지 제가 요리하기도 편하고 동선이 편하기 때문에 이런 디귿자 형태의 주방 구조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맞아요.
주방 진짜 넓은 것 같아요.
안쪽에 보시면은 얘들은 이제 유리 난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에 창이 굉장히 커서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냄새가 안 빠지면은 곤란하거든요.
이래서 맞동풍 맞동풍 하는 거죠.
<laughs> 맞습니다.
예, 맞동풍이 가능한 이제 84제곱미터 A타입 같은 경우에는 또 E타입이랑 동일하게 순환 구조가 있어서 저는 이 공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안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네.
네.
저도 이거 보고 놀랬는데요. 이런 구조 전 처음 봤어요.
네. 이 구조 같은 경우에는 이건 현관이랑 주방이랑 연결시키는 연결 통로를 조금 많이 유상 옵션으로 사용을 하시는데 저희는 기본형이에요. 예.
기본으로 제공되는 거죠?
네, 주방이랑 드레스룸 공간은 요렇게 순환하시면서 다용도실을 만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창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가는 곳이 안방 드레스룸인가요?
네. 드레스룸이에요.
<laughs> 지금 세탁실에, 주방부터 세탁실, 그 다음에 안방까지 이어지는 건가요?
<laughs> 안방 드레스룸, 네, 이어져요. 원래는 돌아가는 시스템 형식인데, 네.
획기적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드레스룸을 넓게 쓰고 싶으면 이 옵션을 선택하면 되시는 거죠.
네, 요거는 무상입니다.
무상이에요?
네, 무상입니다.
이렇게 기본으로 나와요?
네네, 기본으로. 요걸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다시.
네, 지금 여기 보시면 고객님들 뭐 헤어드라이기 이런 거 다이슨 좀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요거는 좀 코롱에서 좀 특화를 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헤어 디바이스를 거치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곳곳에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활용성 있게, 예, 고객님들 따로 이런 거치대 사시지 마시고 활용성 있게 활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무상인가?
네, 무상이에요.
저 이거 가져가면 안 되나요? <laughs> 필요해요.
<laughs> 빨리 숨길게요.
<laughs> 필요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저희가 시작은 주방에서 했는데 지금 안방으로 <laughs> 와 있습니다.
안방까지 와 있네요. 예.
집을 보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주방 공간부터 거실까지 이어진 이 개방감이 네, 되면 그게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예. 대면 형식의, 맞아요. 예.
집이 좀 넓어 보여가지고.
판상형의 가장 특장점이죠. 대면 형태의 맞통풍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넓게 배치가 되어 있는 내부가.
타입 판상형을 봤으니까 이제는 타워형 보러 가볼까요?
네. 타워형 보러 가셔야죠.
네, 가보실게요.
네. <laughs>
84D 타입입니다. 현관에 여기도 동일하게 팬트리가 있네요.
네.
84D 타입에서 제일 먼저 가보고 싶은 게 알파룸이에요.
알파루.
현관 옆에 알파룸이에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유상 옵션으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걸 방으로 이제 바꾸실 수도 있고 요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방으로 구조가 되면 어쨌든 저렇게 이제 침실 쪽에 창이 있으니까 앞쪽에는 거실이랑 맞통풍이 용이해서
창이 있으니 타워형이 사실 맞통풍이 조금 불가능한 구조인데 여기는
맞아요.
그런 단점을 조금 많이 보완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창이 있어서 맞습니다. 다음은 자녀방입니다.
이게 자녀방이에요. 예.
가볼까요?
네.
헉! 좀 역시 타워형이라서.
넓죠? 예. 여기 뒤쪽까지 삼면 개방이 되다 보니까 지금 84A 타입 갔다 오시게 되면은 자녀방이 와, 왜 이렇게 넓지? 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자녀방입니다. 오, 방이 크네요.
네, 꽤나 넓죠. 여기가 크기가 거의 84A 타입의 큰 자녀방 중에 큰 형태 있죠.
네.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요.
네.
거실 가기 전에 여기 뭐예요?
여기는 주방 팬트리 공간입니다. 지금 타워형 같은 경우에는 사실 팬트리 공간이 많이 없어서 수납 공간 너무 부족해서 타워형은 좀 싫은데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이제 단점을 많이 보완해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납 공간 있죠? 자, 어떤가요?
주방이 그렇게 좁게 안 느껴져요.
네, 타워형 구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주방이 많이 좁아.
주방이 좁아서. 근데 주방이 좀 넓어서 동선이 편리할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기본인가요?
주방에, 네.
아까 A타입은 고급이었고.
네. 고급형으로 되어 있고, 요게 이제 기본 마감재로 해서 페트 소재를 해서 아까 전에 좀 어두운 색깔로 배치가 되어 있었다면 약간 이제 라이트 그레이 색깔로 해서 좀 요 형태로 해서 사실 타워형 구조에서는 이렇게까지 넓게 배치가 되는 주방 공간은 잘 보실 수가 없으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네.
이게 지금 LDK 평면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Living, dining, kitchen이 거의 하나로 사용할 수 있는 거의 통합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그렇죠.
하나로 이어지도록 설계가 되었잖아요.
예, 맞아요. 예. 들이 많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저도 중개를 하다 보면 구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저 장을 떼서 저 건조기 올릴 수 없냐고 전월세 중개할 때 집주인분한테 막 허락받고 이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걱정할 필요도 없이 병렬로 놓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저 공간을 굳이 탈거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맞아요.
네.
예. 네. 그리고 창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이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면 창이 한 곳을 바라보게 되면은 이제 측면 창에 대한 부분 다른 곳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죠.
뷰가 다른 거죠. 네.
파노라마 조망권까지 형성이 되고 일조권까지 다채롭게 들어오기 때문에요.
맞아요.
다양한 일조와 이제 조망권.
사실 타워형의 장점이 이 부분이잖아요.
맞아요. 예.
이제 조망에 대한 부분.
그렇죠. 그래서 조금 숨겨져 있는 주방 공간을 좋아하시거나 아니면은 진짜 저처럼 이제 거실 공간을 조금 많이 활용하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타워형 구조도 좋고요. 부부들의 공간 안방.
또 타워가 드레스룸이 좀 좁다라는 또 인식이 있는데 어떨지 궁금해요.
절대 아니에요.
생각보다 더 큰데요?
저희는 네, 수납 공간을 조금 많이 극대화시켜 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 타워형보다는 네.
저도 이런 점 때문에 타워에 대한 약간 선입견이 조금 있었거든요. 이제 드레스룸이 좀 좁을 거다 그랬는데
수납 공간이 없을 거다. 예. 근데 곳곳에 지금 들어오시면서부터 팬트리, 그리고 주방 팬트리, 그리고 전체적으로 키 큰 수납장도 있고 저희가 이렇게 안쪽에 내부 공간에 있는 드레스룸까지 넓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수납은 타워형이라고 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지금 84 타입 두 개를 받고 이제 마지막 110 타입입니다.
예, 요거는 저희 이제 큰 평수 110제곱미터 A타입.
평수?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84보다는 네, 굉장히 넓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신발장도 이제 다른 데보다는 훨씬 더
여기도 창고가 어머, 꽤 넓네요.
창고가 역시나 넓죠. 어이구, 조심하세요. 네.
창고가 이렇게.
요런 턱들은 고객님들 보시고 이제 이렇게 조심하셔야 되고요.
<laughs> 맞아요. 아, 네.
거의 뭐 디딤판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서요.
네.
자, 일단 대형 평형대 한번 들어오시면은 눈이 완전 커지죠.
와. 네.
네.
<laughs> 끝이 어디예요?
끝이 없는 이 공간들, 네, 엄청 넓게 되어 있어요.
<laughs> 끝이 어딥니까?
요거는 44평. 네.
보면은 여기도 복도 팬트리가 있잖아요. 이거 기본 제공이죠? 기본 아니에요?
네, 맞아요. 네.
기본 제공 아닌가요?
아, 기본 제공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이제 이쪽 안쪽에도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요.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네.
하늘채가 아주 수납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네, 맞아요.
저는 거실이 제일 궁금해요.
자녀방이나 욕실은 네, 다 똑같은데.
이제 대형 평수는 어떨지?
잠깐만요. 우리 한번 들렸다가요. 네.
여기도 팬트리가 있네요.
이쪽이랑 주방이랑 가깝게 배치가 되어 있어서 동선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건 뭐 어떻게 가렸다가 다시 나와야 되나요? <laughs> 네, 주방 공간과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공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죠.
<laughs> 와, 여기가 몇 평이라 하셨죠?
44평입니다.
44평이요.
네.
저도 집 보러 많이 다녔는데 좀 개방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일단은 정말 이렇게 딱 집에 들어오자마자 이 그 거실과 주방 공간이 넓게 되어 있다 보니까 확실히 넓은 감에 대한 거는 진짜 고객님들 피부로 좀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네, 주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수입 형태로 해가지고 가구가 다 배치가 되어 있어요. 네. 네, 사실 큰 평수에 비해서는 조금 좁지 않나라는 반응을 고객님들께서 보이실 수도 있는데, 요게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별도로 이제 되어 있다 보니까 요 공간 전체가 다 주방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말 그대로 요리를 하고 설거지를 하는 공간이고 여기 뒤 공간이랑 또 연결이 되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거를 고객님들께서 한 개로 이제 일자형으로 만드시기에는 여기 보시면 수납 강화형을 선택하시게 되면은 요 다이닝 룸에 대한 이 다이닝 아일랜드 선반이 이쪽으로 붙게 돼요. 그러니까 이쪽 공간이 훨씬 더 주방 공간으로 이제 더 넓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근데 사실 기본 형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옵션인 건가요?
아니요, 지금은 기본이에요. 네, 요거는 지금 기본이고요.
기본인가요, 이게? <gasps>
네, 기본 형태로 들어가고 여기 이제 보시면은 요 공간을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가 지금 기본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지금 현재 보신 건 기본이고요.
네.
지금 요 뒤쪽으로 해서 팬트리 공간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냉장고하고 이 장이 있는데 요 뒤쪽으로 해서 팬트리 공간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게 이제 주방 수납 강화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녀방이랑 저희 요 구조 중간에 이제 수납 강화형으로 조금 더 활성화를 시켜보실 수가 있다라는 게 이제 옵션 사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주방은 조금 좁지만요. 이 대면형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저희 집에 그게 있어요. 인덕션?
네.
1구짜리 인덕션을 놔두고 지금 여기서 대면 형식으로 해가지고 뭐 찌개를 끓여서 요 바로 앞에 이제 자녀들한테 놔주고 하는 형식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냉장고가 바로 뒤편에 있기 때문에 음식물 꺼내기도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어떻게 활용을 하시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44평은 활용도가 높은 세대 내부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 당장 생각이 드는 게 맛있는 음식 예쁘게 플레이팅 해가지고 이렇게 놔서 음악 딱 틀고 이렇게 네.
인스타 감성. <laughs> 인스타 감성. 예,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아요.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방이에요.
자녀방인데 지금 유니트는 중문을 설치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기본은
기본형은 이쪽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벽면체가 나오고요. 이쪽으로 해서 고객님들 문을 여는 형태로 다양하게 좀 꾸며보실 수 있도록, 예, 저희가 마련을 해뒀어요.
다양하게 활용을 하신 것 같아요. 하고 여기 한번 앉아볼까?
확실히 넓죠?
와, 네.
예, 개방감이 확실히 틀려요.
현관 끝이 안 보여요.
어딘가요?
<laughs> 현관 끝이 안 보여요.
<laughs> 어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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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의 시각적인 면목으로 봤을 때는 아우, 현관이 보이지 않아요.
안 보입니다.
<laughs> 네, 넓어요.
<laughs> 그 정도로 넓다.
네. 그런 김에 다용도실 가볼까요?
괜찮은 것 같아. 네.
네. 형실.
네.
네.
여기도 병렬로 가능하고 시스템 선반은 옵션으로 선택하셔도 되고요.
네. 근데 굳이 선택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저희가 금액대가 많이 높지는 않더라고요.
안 하셔도. 얼마 정도 하나요?
한 70만 원대 정도 선에서 끝이 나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요거는 저희가 한 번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다음은 이제 안방.
안방.
안방 크기는 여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드레스룸이 또
네. 지금 보시면 이게 기본이에요. 아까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예, 지금 대형 드레스룸을 안 하고 이건 기본 형태로 지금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입식에 대한 수납 공간이 들어가면서 파우더장이 있고요. 요 안쪽으로 이제 드레스룸이 이제 설치가 되다 보니까 도어가 이쪽으로 배치가 되고 꺾어 들어가는 형태의 욕실 구조가 배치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화장실은? 네. 이 구조가 저희한테 익숙한 구조고 기본형 구조고 아까 84A 타입에서 봤던 게 대형 드레스.
맞아요. 예. 대형 드레스룸이, 예. 보시게 되면 기본형도 되게 많은 수납 공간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또 이제 무상으로 설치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무상 선택으로 고객님들께서 라이프스타일에 맞춰서 선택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욕실은 아까 봤던 것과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깨끗한 느낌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자녀방이죠.
네, 저 자녀방에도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네.
저희 여기 갔었나요, 아까?
네. 아, 여기요? 여기는 안 갔어요.
여기 아까 안 갔었죠.
네. 저 여기서 바로 갔어요.
맞죠? 여기도 자녀방입니다. 해야 되나?
기존에 상담을 좀 많이 받고 가셨는데요. 사실 고객님들께서 아마 84A 타입을 조금 많이 선호를 하시는 경향이 있으시더라고요. 그 중에서 내가 혹시라도 호수뷰가 되지 않을까, 이런 느낌으로 고객님들께서 아무래도 세대수도 많고 또 구조도 가장 기본인데다가 순환구조도 있다 보니까 84A를 조금 많이 좋아하시는데, 또 나는 굳이 선암호수 공원뷰가 없어도 된다 하시는 분들은 내부가 조금 더 난 좋아야 돼 하면은 E 타입으로 하시고요. 그리고 호수 조망권 무조건 봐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안에 내부를 조금 포기하시고 F 타입을 선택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타워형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납 공간 많은 C 타입을 좀 이제 고려를 하고 계시고, 내부를 보고 선택을 해야 되겠지만 D 타입도 이제 맞통풍이 가능해서 괜찮을 것 같다라는 반응들도 있어요. A 타입이든 B 타입이든 C 타입이든 D 타입이든 E 타입이든 F 타입이든 어떤 게 조금 틀려져 있고, 가격대가 지금 천차만별이거든요. 7억 2천이 제일 비싸지만 최고층 금액으로 해서 막 7억 100만 원대도 있고 7억 뭐 700만 원대도 있고 7억 1,400만 원대도 있고 하다 보니까 그 금액에 어느 동호수에 얘들이 어떻게 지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조금 해보시고, 저희가 아무래도 3일에 대한 오픈 끝나고 바로 특공 바로 청약 접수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오셔가지고 조금 검진을 받아보시는 거를 조금 저희는 말씀을 드려요.
청약이 또 들어가니까. 네.
왜냐하면 청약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내가 무주택이라서 가점을 체크를 잘못하셔가지고 부적격이 되시게 되면 저희 아파트는 이제 선착순까지도 진행을 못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잘 이제 보셔가지고 상담을 꼭 받아보시고 가시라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